어?
아, 씨발, 자네트 말고 딴 게 있네, 새끼야!
그거는 내가 알 바가 아니고.
그러니까 살인 거야, <laughs> 니가.
나이스, 땄다. 야, 오케이, 좋았어. 토, 토.
잡아! 그렇지!
토, 아!
어.
카인까지 마무리하겠구나.
아!
어?
어?
마무리하지?
어!
어?
<laughs> 터졌어.
어? 안 죽어, 안 죽어.
어?
카인 안 죽어.
<laughs> 미쳐.
오케이. 얼마 뜨는데.
아, 됐어. 진짜. 자기중심적인 너하고는 대화가 하고 싶지 않아.
와, 말하는 게 너무 아름답네. 아, 씨발, 방지대야, 여기.
<laughs> 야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아! 와, 방지대. 개 아파, 씨발.
있냐, 있냐, 어딨어, 어딨어.
아, 씨발, 갔어, 갔어. 완, 어?
안 갔는데? 안 갔는데, 씨발! 야, 빨리 잡아, 빨리 잡아. 이제 작게 있어, 멍청이 같은 거.
야발. 죽어, 병신.
오케이.
다 잡아라, 미셸아. 가는 중.
까비.
딸피야, 완전 딸피야.
나이스! 땄어, 땄어.
아싸! 그러지, 그러지.
보자도 땄어. 새끼 왜 안 내려와? 그러면 이렇게 맞아야지.
핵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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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조심. 딱 다 살아나지 않았어?
웨슬리 통로에 있을 필인데. 여기 있다, 씨발. 죽으셈! 개딸피, 개딸피, 개딸피.
후후!
예.
니까 무섭고. 그냥 들어가자니까 안 들어가지네.
어이쿠, 왜 죽고 그래요? 나 가는 중. 어이쿠, 왜 죽고 그래요? 휴톤 공인 것 같던데, 아까 보니까.
아니, 씨발, 말이 됩니까?
휴톤 노티네, 미친년이. 너 거기 있다 휴톤한테 습격받는다, 미셸아.
카인 개새끼.
내가 장담한다.
카인 개새끼. 카인 개새끼.
아, 챔 잘못 갔네, 씨발.
카인 개새끼. 오케이.
아!
아!
아! <laughs>
휴턴에게 습격! 아. 슬라이딩.
칼로스가 이럴 때 뭘 하느냐? 적기지를 패러 가면 됩니다.
기대해봅니다.
어? 웨슬리 있는데?
<laughs> 씨발.
씨발.
웨슬 저기 있어, 웨슬 저기 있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
웨슬 저기 있어, 웨슬 저기 있어.
근데 방금 유탄 소리 들려.
카인인가?
어? 뭐야, 이 새끼.
어?
질, 지뢰, 지뢰, 지뢰 아니야, 방금?
수호자? 아, 카인이네.
어?
아, 루찬 던졌구나, 루찬. 이거 잘 긁었네, 어.
아니, 수호자가 왜 날 때리러 와, 미친 새끼가. 까비.
좋았어.
뭐야, 이 새끼. 아! 늦었다.
어, 너 맞았나? 오, 우리 휴턴 동파육 됐네.
어, 씨발. 저격 있었네.
안 돼! 새끼.
아니 씨발 뭐만 하면 터져. <laughs>
뒤져, 이 씨발년아. <laughs> 나이스. 저는 갈게요. 어!
달달하누. 응. 쉽지 않은데.
어!
아, 맞아버렸죠.
아, 잘 가요.
아, 못 날았어요. <laughs>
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
안돼.
형체도 없이 사라졌는데.
티리비아 키리레랑은 다른 위험성인데. 루이스 가얌.
어, 잣됐네.
좀 더 같이 가얌.
휴톤은 왜 죽었냐? 어휴.
깔을 뒤로 돌아요. 딱! 이대로 타고 날아가는 것도 나쁘지.
어, 나이스.
오, 터뜨렸, 터뜨렸. 후! 삼 번 타워로!
가자! 왜 그래, 왜? 어, 타워질 장난해. 광재야, 너 누구한테 기대하는 거야?
이렇게 해야 친구 안 먹어.
어?
응? 아,
뭐를?
이름 시...
타워 하나 다. 우리가 유리한
아,
이쪽이다!
쪽에서 싸우는 게 나을 텐데.
안녕은 영원한.
아이.
어, 내가 먹었는데?
나이스. 아!
나이다.
그래, 한 번만.
짜네트였다. One coin, one coin, one coin. <laughs> 오, 살아왔어, 살아왔어.
어! 한 번 더.
휴톤이랑 바, 바톤 터치했누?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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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쉽지 않은데. 휴톤 따라자요.
싸워, 싸워, 싸워. 싸워, 싸워, 싸워. 전지야, 전지. 쫄면 안 돼, 쫄면 안 돼.
싸워야 싸워야.
루이스는 좀 쫄아야 돼. 쟤 체력 없어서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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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자네트 컷, 자네트 컷.
어, 좋았어.
나이스.
좋았어. 뭐야, 저기 까고. 아.
나이스. 어, 깔아놔줬디. 아저씨 죽어요. 아저씨 죽어요.
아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피부야.
이걸, 게임 정말 스펙타클하네.
아, 이거.
야.
어?
차라란 차라란 중창참 중참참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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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뒤질 뻔했네. 시벌. 시벌 끝.
참 참 참 참.
샬럿, 샬럿 물었다.
손이 물렸어.
샬럿을 죽여. 휴톤 시간 끌고 있는 거야.
하이.
네.
어.
어어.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져가.
아, 우지 우지.
나이스. 컷, 컷.
절개 한번 날려보려 했더니.
한 번 하나.
뭐야, 이거.
야,
자네트 뛰었다. 뭐야, 얘.
오케이.
음, 별의별 곳에서 다 나오네.
응? 영둥이 왜 이래? 카인 어딨어, 이 새끼.
카이 아까 저격었는데, 중앙에서.
하이, 우리 방향, 우리 방향.
어, 샬럿 물었는데.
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아, 씨발.
따, 따, 따. 나이스.
카인 죽인다, 카인 죽인다.
오케이, 됐다. 잡았다, 잡았다.
우리 호잡 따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닌가? 쟤네 나오면 쟤네 까부는 애부터 죽이자. 저 휴톤 죽이자, 휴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이거 따자. 극딜, 극딜.
어이, 거의. 어, 저기 있다.
아세!
오케이, 죄송.
아하, 너너.
아, 저 잡기 짜증나네.
이 막아야.
염동력은
야, 야, 자네트 나오거든?
태순이,
익명이야.
자네트 나오거든? 살짝 사려봐.
어.
어, 영동, 영동?
칼, 칼이 생각이 없는데, 저
영동
야, 얘 죽여, 죽여.
새끼.
없어, 영동, 영동 없을 텐데?
안 돼, 자네트 이 새끼. 나 노린다, 무조건. 죽여, 죽여.
와, 이 새끼.
아저씨. <laughs>
아,
아,
아, 이거 안 갔어야 됐네.
뭐야지?
<laughs> 쟤 또 왜, 쟤.
똥은 뭐래도 똥인갑네.